박현우 박사입니다. 저는 생식기 및 혈관외과 전문의로 삼십 년 넘게 노년 남성의 건강 자신감 그리고 친밀감을 회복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아침 발기가 사라지는 건 당연한 노화 현상이라며 침실에서의 활력 저하도 그냥 받아들여야 한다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여쭙고 싶습니다. 혹시 그 문제의 원인이 여러분 부엌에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가 매일 먹는 채소들 혹은 무심코 피하는 채소들이 여러분의 남성성을 지탱하는 혈관들을 조용히 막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단 네 가지 채소만으로도 그 손상을 자연스럽게 되돌리기 시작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믿고 있던 발기 문제에 대한 대부분의 상식은 이미 시대에 뒤떨어졌습니다. 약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기다린다고 나아지지도 않습니다. 신호를 무시하는 건 절대 해서는 안 될 위험한 도박입니다. 사실 과학적으로 혈류를 회복시키고 막힌 음경 혈관을 열며 약 없이 발기력을 되살리는데 도움이 되는 채소 네 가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너무나 단순하고 자연스럽고 그리고 실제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에서는 어떤 채소를 먹어야 하고 어떻게 조리해야 하며 몇 주, 심지어 며칠 만에 어떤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특별한 슈퍼푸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평범한 식재료들입니다. 하지만 이들 식재료가 바로 여러분의 활력 친밀감, 그리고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회복할 열쇠일 수 있습니다. 제가 절대 잊지 못할 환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하랄드, 당시 칠십일 세였고 여전히 총명했고 파트타임으로 일도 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 들어오시자마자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전 더 이상 남자 같지 않습니다. 그 말은 근육이나 기억력에 대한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문이 닫힌 이후의 이야기였지요. 아침 발기가 사라졌고 아내와의 친밀감도 드물어졌으며 자신이 투명인간처럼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그것이 단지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믿고 계셨다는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처럼 하랄드님도 몰랐던 사실이 있습니다. 음경 부위의 혈류 문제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 신호일 수 있고, 더 중요한 건 자연적인 방법으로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때 제가 권한 것이 바로 아주 단순한 채소였습니다. 비트 맞습니다. 비트입니다. 이 뿌리 채소에는 천연 질산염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며 혈관을 확장시키고 이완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음경으로 이어지는 섬세하고 좁은 혈관들이 열리면 정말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하랄드님은 아침마다 신선한 비트 주스를 한 잔씩 마시고 일주일에 몇 번은 점심에 구운 비트를 추가하셨습니다. 단 이 주 후 다시 찾아오셨을 때 그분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몸이 다시 살아난 것 같아요. 아침 발기가 돌아왔고 에너지도 높아졌으며 자신감까지 회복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마법이 아닙니다. 혈류가 회복된 결과입니다. 비트는 단지 발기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혈압을 낮추고 지구력을 높이며 뇌와 심장의 혈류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짠 음식 줄이기, 걷기와 같은 생활 습관을 더하면 효과는 더 강력해집니다. 매일 비트 한 통을 즙 내서 마실 필요는 없습니다. 생으로 구워서, 갈아서 혹은 주스로 어떤 형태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식단 속에 비트를 자주 넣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동맥, 심장, 그리고 남성성 모두가 고마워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트보다 더 조용히, 그러나 더 강력하게 산화질소의 효과를 증폭시키는 채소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채소는 그야말로 혈관 건강을 위한 최고의 동반자입니다. 저는 아직도 그분을 기억합니다. 이름은 데니스 육십팔 세. 은퇴한 정비사셨고 손으로 평생 무언가를 만들어 온 분들에게서 느껴지는 특유의 조용한 강인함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 앉자마자 그 단단하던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박사님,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마음은 여전한데 몸이 따라주질 않아요. 데니스님, 역시 많은 남성분들처럼 하체 순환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정상이었고 심장도 나쁘지 않았지만 발기는 점점 불안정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이 너무 창피하고 당황스러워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식습관에 대해 물어봤죠. 그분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박사님, 나 채소 싫어해요. 시금치는 진짜 손도 안 댑니다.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데니스님은 몰랐지만 시금치는 육십 세 이후 남성의 성기능 회복에 가장 효과적인 채소 중 하나입니다. 시금치에는 엽산, 폴레이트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혈관의 유연성을 높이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혈액 흐름을 부드럽고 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특히 엽산 수치가 낮으면 발기기능 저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음이 밝혀졌지만 대부분 검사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데니스님께 간단히 조언드렸습니다. 아침 식사에 시금치를 한 줌만 넣어보세요. 계란에 살짝 섞거나 스무디에 갈아 넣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삼 주 뒤 데니스님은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아침에 다시 발기가 되기 시작했어요. 기운도 더 생기고 기분도 좋아요. 그리고 부끄럽지만 자랑스럽게 덧붙이셨죠. 아내도 눈치채더라고요. 이게 바로 혈류가 회복될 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몸이 좋아지는 걸 넘어서서 자신감이 돌아오고 관계가 회복되며 삶 전체가 다시 생기를 얻는 것입니다. 시금치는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닫힌 문을 다시 열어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에 소개할 채소는 더더욱 주목받지 못한 존재이지만 막힌 혈관을 조용히 열어주고 혈압을 낮추며 잃었던 침실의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셀러리가 남성의 혈류 문제와 친밀감 저하를 개선하는 데 가장 추천할 식품 중 하나가 될 거라고 하면 웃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수많은 노년 남성분들을 치료하면서 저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배웠습니다. 가장 강력한 해결책은 종종 우리 눈앞에 조용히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토마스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칠십삼 세에 은퇴한 트럭 운전사셨고 혈압약을 복용하기 시작한 이후로 발기력이 눈에 띄게 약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지친 얼굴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이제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 같아요. 심장을 지키자니 부부관계가 힘들고 관계를 유지하자니 약을 끊어야 하니 답이 없어요. 우리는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고 제가 식습관을 물었습니다. 그분의 대답은 단순했습니다. 빨리 먹을 수 있는 게 최고죠. 대체로 짠 음식, 냉동식품, 샌드위치 같은 거요. 채소는 토끼나 먹는 거 아닌가요? 그 순간 저는 셀러리를 소개했습니다. 간식이 아니라 치료를 위한 음식으로서의 셀러리였습니다. 셀러리에는 페릴라이드, 피에이치탈리데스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 혈관을 넓히고 자연스럽게 혈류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 K도 풍부해서 혈관 내 칼슘 침착을 예방해주며 이는 성기능을 저하시키는 조용한 위협입니다. 뿐만 아니라 셀러리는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하여 몸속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부드럽게 낮춰줍니다. 저는 토마스님께 아침에 셀러리 주스를 한 잔 마시고 식사에 잘게 썬 셀러리를 자주 넣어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단 삼 주 후 다시 찾아오신 토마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셀러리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에요. 그분의 혈압은 안정되었고 에너지도 되찾았으며 더 이상 심장과 친밀감 사이에서 양자택일을 강요받는 기분을 느끼지 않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셀러리는 말이 없습니다. 강한 향도 없고 눈에 띄는 맛도 없습니다. 하지만 제 역할을 묵묵히 해냅니다.
그리고 앞서 소개한 채소들과 함께할 때 그 시너지는 훨씬 강력해집니다. 하지만 남성으로서 나이를 먹으며 꼭 지켜야 할 또 하나의 기관, 바로 전립선에 도움이 되는 채소가 있습니다. 이 음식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 바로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범한 음식이 과연 몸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까 하지만 저는 수없이 많은 환자들을 보며 가장 단순한 음식이 때론 가장 깊은 부분까지 지켜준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한 분이 프랭크입니다. 육십육 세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후 외롭게 지내던 분이셨습니다. 어느 날 저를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전엔 음식 따위에 신경 쓴 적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게 제 삶을 지켜주는 유일한 수단인 것 같아요. 프랭크님이 원하셨던 건 단순한 체중 감량이나 콜레스테롤 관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다시 살아있다고 느끼고 싶었고 다시 사랑할 용기를 얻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린 것이 바로 토마토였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잘 모르지만 토마토는 음경으로 가는 혈관을 보호하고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데 탁월한 식품입니다. 그 핵심은 라이코펜, 엘라이코펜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천연 항산화제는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며 동맥을 유연하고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한 익힌 토마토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남성들은 혈관 기능이 더 건강하고 전립선 비대증 위험이 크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 전립선 비대는 나이 들수록 성기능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라이코펜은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혈관 속 플라크를 줄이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테스토스테론 수준까지 간접적으로 지원해줍니다. 프랭크님은 이후 매주 여러 번 토마토를 섭취했습니다. 수프 스튜, 스튜 마늘과 함께 구운 토마토, 그리고 직접 만든 살사까지 다양하게 활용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혈류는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무엇보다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그분은 미소를 되찾았고 어깨를 펴고 걸으셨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그냥 나이만 먹은 노인이 아니라 진짜 남자로 다시 살아가는 기분이에요. 토마토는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비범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비트, 시금치, 셀러리, 토마토 이 네 가지를 따로 먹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에게 추천드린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하루 한 끼 레시피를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수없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박사님, 알려주신 채소들 다 좋고 해보려고 했는데요. 막상 식단으로 실천하려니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육십 세, 칠십 세가 넘어가면 식습관을 바꾸는 일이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복잡한 조리법이 아니라 누구나 단 몇 분 만에 만들 수 있고 실제 효과가 강력한 간단한 레시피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자주 추천드리는 방법이자 수많은 분들이 직접 실천해 좋은 반응을 보인 메뉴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순환 회복 한 그릇이라고 부릅니다. 화려하지도 복잡하지도 않지만 효과는 정말 확실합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 시금치 한 줌, 구운 비트 반 컵, 익히거나 생으로 썬 토마토 반 컵, 잘게 썬 셀러리 사 컵, 여기에 삶은 달걀 하나나 호두 몇 알을 넣어 건강한 지방을 보충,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 레몬즙을 약간 짜넣고 씨알류 조금 뿌려주면 끝입니다. 이 한 그릇에 담긴 것들은 여러분의 혈관이 간절히 원하던 영양소들입니다. 하지만 이 조합이 특별한 이유는 각각의 채소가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보완하고 강화하는 구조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비트는 혈관을 열어주고 시금치는 혈관의 탄력을 높여주며 셀러리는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낮춰주고 토마토는 염증을 가라앉히고 전립선을 보호해줍니다. 이 한 끼만으로 몸속 혈류 회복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일주일에 사다섯 번 정도 이 식사를 반복한 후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요즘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여러분은 요리사가 될 필요도 없고 비싼 건강식품을 살 필요도 없습니다. 필요한 건 오직 꾸준함과 올바른 재료 선택입니다. 그리고 진짜 마법은 이 식사를 꾸준히 이어갈 때 시작됩니다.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의사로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단순히 검사 수치가 좋아졌다는 말을 들을 때가 아닙니다. 저에게 찾아온 어느 노년의 남성분이 은발머리에 약간 구부정한 허리로 앉아 이렇게 말할 때입니다. 박사님, 뭔가 달라졌어요. 예전에 나로 돌아간 기분입니다. 그 변화는 절대 하루아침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접시 위 작은 선택 하나에서 비롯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채소, 비트, 시금치, 셀러리, 토마토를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은 서서히 반응을 시작합니다. 손발 끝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에너지가 느껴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 자체가 바뀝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좀 더 사적인 변화가 다가옵니다. 아침 발기가 다시 찾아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그 변화는 분명히 느껴집니다. 이건 단지 남성 기능의 회복을 넘어 혈류가 제대로 흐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몸이 회복되고 있다는 아주 소중한 사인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이런 변화는 점점 선명해집니다. 발기가 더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돌아오고 침실에서의 자신감도 커지며 거울 속 나 자신을 바라보는 눈빛도 달라집니다. 어떤 분들은 기억력이 좋아졌다, 잠이 깊어졌다는 말씀도 하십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혈류 개선은 전신 건강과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그 시작은 가장 작은 혈관, 특히 음경의 모세혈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물결처럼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저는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 분들이 이 식단을 통해 다시 활력을 되찾는 모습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이분들이 젊음을 되찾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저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되찾고 싶으셨던 거죠. 그게 바로 진짜 목표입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 망상이 아니라 기능과 자유존엄을 되찾는 것. 그리고 여기까지 이 글을 읽으셨다면 아마 이런 질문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전하는 더 깊은 메시지는 무엇일까? 이제 마지막으로 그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몇 가지 채소에 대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당신의 삶을 되찾는 이야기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묻지요. 내 몸을 아직 내가 통제할 수 있을까? 난 아직 강해질 수 있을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 그 질문의 답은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가능합니다. 비트, 시금치, 셀러리, 토마토, 이 채소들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나이와 생활 습관이 점차 닫아버린 혈관을 다시 열어주고 수년간 쌓여온 염증과 압력을 줄여주며 몸이 본래 하도록 설계된 일을 다시 하게 도와줍니다. 즉, 혈액을 순환시키고 감각에 반응하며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신체를 회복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제가 알려드린 순환 회복 한 그릇은 기적의 음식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자기 존중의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식사를 통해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단지 피가 돌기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감, 불꽃 연결감이 돌아옵니다. 그동안 사라졌다고 느꼈던 자기 자신과의 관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연결이 되살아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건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이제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고장난 게 아니었구나. 내 몸은 아직 변할 수 있고 내 삶의 좋은 날이 끝난 게 아니구나. 단지 누군가 정직하게 진실을 이야기해 줄 사람이 필요했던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때로는 평범한 채소 한 그릇으로 시작된다는 것. 그러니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당신 지쳤을 수도 있고 답답함을 느꼈을 수도 있고 어쩌면 희망을 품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변화는 가능합니다.
젊음을 쫓는 게 아니라 지금의 몸을 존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 몸에 올바른 연료를 제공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당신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남자이고 당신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